그런가? 막 용량 그런 녹화 프로그램 용량이 엄청 차지하긴 해. 그래픽이나 그런 거는.
음,
그래서 녹화도 컴퓨터가 좋아야 가능해.
진짜.
씨피유가 돼야지.
아, 그거는 다음에 컴퓨터 바꾸면 해야겠다.
아,
왜 하려고 근데?
한두 곳이 아니다 보니 뭔가 배우긴 한 거죠.
녹화를 왜 하려고?
다시 함께 일하게 되니 좋군요, 지글러 박사님.
아, 아.
<laughs>
무시당
와우.
녹화를 왜 하냐잖아.
<laughs> 무시 무시당하셨
아!
아, 뭐, 안 들렸어.
<laughs> 녹화를 왜 하냐고 계속, 계속 두 번이나 물어봤어.
그냥 무시당하셨는데
내 말이 안 들리냐?
이거 그냥 자체 필터링 당하신 것 같은데.
요즘 나한테 왜 그러냐? 나한테 뭐 불만 있냐?
갑자기 안 들렸어.
이모티콘 테러를 하니까 그렇지.
너 다 내 누나를 위해.
한조 있어요 쟤네도.
어, 피 없어.
아니야 시그마. 시그마 병 바뀌었어.
그거 있어요. 포탑.
뭐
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.
달려라, 우리 라인. 우리 라인 화났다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뒤에 뭐 있는데?
야타 오픈.
아, 야타가 저기 있구나.
제가 여기 있어요. 치유 주문을 걸고
호그 나왔어요.
어디가 제가 보살펴드리죠.
이 층에 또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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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
제가 곁에 있어요.
이 층으로 갔어요 이번에.
아!
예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나 앞엔 어그로라서 좀 쟤 조심해야 돼. 아니면 이거 내주고 오른쪽으로 가거나 막.
아, 그래, 오른쪽에 있겠네. 심해 있으니까.
응.
도망가자.
어, 나 날아옴. 아무것도 없었는데 날아왔어.
어? 저쪽이네? 위쪽이다, 왼쪽.
왼쪽 위.
이 층, 이 층으로 가.
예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이 층에 호그.
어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 지원 필요합니다.
어, 나이스.
치료를 시작해요.
아이고.
알려줘!
아이고.
아, 맥크리 왜 갔어? 네.
큰일 났다.
왜, 왜, 왜?
다, 더 빨고 왔어요, 자리야.
에이.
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.
저 자리야 혼잔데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정면에 한조.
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
애들 정면 노리는 것 같아요, 승용기.
뒤에 한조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왜 이렇게 왜 자꾸 죽어?
저희 거점 쪽에 호그.
적을
다 뒤로 오셔야 돼요.
호이!
살려줬잖아.
아래 자탄이 있어요.
뒤로 와, 들어와, 뒤로 와.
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.
거기 힐 안 들어가.
저 새끼 왜 자꾸 죽는 거야?
절 믿으세요.
졸라 못하네, 진짜. 궁도 못 쓰고. 화나게 하지 마.
안 하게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 제가 여기 있어요.
뭐야, 이거. 오, 오이. 정면이요.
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지원이 필요합니다.
아!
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제가 돌봐드릴게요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아, 도망갈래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증폭 매트릭스 충전 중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목표물 발견.
공격력 올려드리죠.
호그 왼쪽 지하 이 층.
어, 순동기 소리 남, 순동기 위에.
순동기.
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 지원군이 내 시종은
아이고, 궁 썼는데. 저기 들어왔네.
맥크리야 거기 계속 있지 말고.
어?
아니 맥크리 계속 저기 버팅기고 있는 게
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.
아니, 쟤 진짜. 그것만 봐, 공각만 봐. 진짜 더럽게 못한다. 와, 우리도 얘 너무 무섭.
다 뒤를 들어왔으면은 뒤를 돌아와야 되는데 멀리서 그냥
그러니까,
어, 최유정.
Hello World.
헬로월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<laughs> 옴니 껐어요. <laughs> 불 뿌리기 파지직.
아, 근데 옴닉한테 물 뿌리면 죽는 거 아이가?